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훗날 귀인 장씨로 불리게 된 인조의 후궁입니다. 흥미롭게도 인조에게는 같은 시기에 또 다른 후궁이 있었습니다. 바로 귀인 조씨였죠. 이 두 여성의 운명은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귀인 조씨는 인조의 깊은 총애를 받으며 숭선군, 낙선군, 효명옹주 등 세 명의 자녀까지 낳았던 반면 귀인 장씨는 왕후에 준하는 파격적인 예우로 입궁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인조의 진정한 사랑을 얻지 못한 채 자녀도 없이 쓸쓸한 후궁 생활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같은 궁궐 안에서 같은 왕을 모셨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살아야 했던 두 여성의 이야기는 조선시대 후궁들의 명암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귀인 장씨의 태생부터 죽음까지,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가족들의 이야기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때는 천육백십구 년 광해군 십사 년 삼월 십육일입니다. 한 여자아이가 덕수장씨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훗날 인조의 후궁이 될 장씨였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장유라는 인물로 정삼품 통훈대부의 품계를 가진 관료였습니다. 비록 높은 관직은 아니었지만 정종 육품의 별제라는 관직을 맡고 있었던 것으로 보아 나름대로 안정된 중간계층 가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한산이씨로 선무랑 이준의 딸이었습니다. 장씨가 태어난 덕수장씨 가문은 그리 크지 않은 가문이었지만 대대로 관료를 배출하는 가문이었습니다. 그녀의 할아버지인 장경애 역시 선무랑의 품계를 가지고 있었고 할머니는 평산신씨로 참봉 신복령의 딸이었습니다. 이처럼 양반 가문에서 태어난 장씨는 어린 시절부터 궁궐에 들어갈 준비를 받으며 자랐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선시대 양반 가문의 딸들은 언제든 왕실의 간택에 응할 수 있도록 교육받았기 때문입니다. 장씨에게는 언니와 두 명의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언니는 보성오씨 가문의 오전과 결혼하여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중 오세태는 진사가 되고 오세화는 지사가 되는 등 나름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첫 번째 남동생 장관은 천육백삼십구 년에 태어나 천육백칠십구 년에 사망한 인물로 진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선산 임씨와 결혼하여 두 아들을 두었는데 장진식과 장희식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들 모두 나중에 관직에 나아갔습니다. 두 번째 남동생 장근은 특이하게도 백부인 진사 장진과 백모문화 류씨에게 출계하여 양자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제주고씨와 결혼하여 세 아들을 두었습니다. 이처럼 장씨의 친정 가족들은 모두 나름대로의 사회적 지위를 유지하며 살아갔는데 이는 그녀가 후궁으로 간택된 이후에도 중요한 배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천육백삼십오 년 인조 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이때 장씨는 십육 세의 나이였습니다. 조선시대 기준으로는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나이였죠. 이에 삼월 십일일 인조는 숙의 간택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왕의 후궁을 새로 선발하겠다는 명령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후궁 간택 제도는 매우 엄격하고 복잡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먼저 일 차 간택에서는 전국 각지의 양반 가문에서 적절한 나이의 처녀들을 추천받아 그 중에서 후보자들을 선별했습니다. 이후 이 차 간택에서는 더욱 엄격한 기준으로 후보자 수를 줄여나갔고 마지막 삼 차 간택에서 최종 당선자를 결정했습니다. 장씨는 이러한 삼간택의 과정을 모두 통과하여 천육백삼십오 년 팔월 십육일 마침내 숙의로 선정되었습니다. 숙의는 후궁의 품계 중 하나로 정이품에 해당하는 높은 지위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숙의 간택이 신하들의 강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인조의 자의에 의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조선시대 왕들의 후궁 간택은 신하들의 건의나 압력에 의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인조 스스로가 원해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간택된 후 장씨는 이현궁에서 한 달간 머물렀습니다. 이현궁은 인조의 어머니인 인원왕후 구씨가 왕모 자격으로 거주하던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장씨는 궁중 예복과 왕실의 관습을 익히며 입궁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조의 친영을 받고 궁궐에 입성했습니다. 친영이란 왕이 직접 맞이한다는 뜻으로 이는 왕후에게나 주어지는 파격적인 예우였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조가 장씨에 대해 얼마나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가례천까지 설치되어 정식 혼례 절차를 거쳤으니 이는 정말로 왕후에 준하는 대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파격적인 대우와는 달리 장씨는 결국 인조의 진정한 사랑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장씨가 입궁한 바로 그해 천육백삼십오 년 십이월 구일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인조의 첫 번째 왕비인 일렬왕후가 난산으로 사망한 것입니다. 일렬왕후는 인조와 함께 어려운 시절을 함께 겪은 동반자였습니다. 인조가 아직 능양군이었을 때부터 부부의 연을 맺어 인조반정의 성공과 함께 왕후가 되었던 인물이었죠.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인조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왕후가 사망한 상황에서 장씨로서는 계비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이미 숙의라는 높은 품계를 가지고 있었고 인조의 특별한 대우를 받으며 입궁했던 만큼 많은 사람들이 장씨가 계비로 승격될 것이라고 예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육백삼십칠 년 삼월 이십칠일 인조는 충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계비는 예로부터 해독은 있으나 유익함은 없었다는 이유를 들며 계비를 세우지 않겠다고 공표한 것입니다. 이는 장씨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왕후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사라진 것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후궁이 왕후로 승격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으므로 계비가 되지 못한다면 평생 후궁의 신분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인조는 같은 해 십이월에 자신의 말을 번복했습니다. 일렬 왕후의 삼 년상을 모두 마친 후 갑자기 새로운 처녀를 뽑아 계비로 삼겠다며 계비 간택령과 금혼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는 장씨에게는 더욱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인조가 계비를 세우지 않겠다고 했을 때는 그나마 자신만이라도 인조의 여인으로 남을 수 있다는 위안이 있었지만 새로운 계비를 간택한다는 것은 자신을 완전히 배제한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천육백삼십팔 년 십이월 이일 마침내 인조의 계비가 된 장렬 왕후의 책비례가 거행되었습니다. 새로운 왕후가 등극한 것입니다. 새로운 왕후가 들어오면서 궁궐의 위계질서도 재정비되었습니다. 조선시대의 관례에 따라 새로운 내명부의 수장이 등극하면 생존 중인 선왕과 현왕의 후궁들 중에서 정일품을 제외한 후궁들을 진봉해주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장씨는 일품계가 승급하여 정이품 소위가 되었습니다. 숙위에서 소위로의 승진이었죠. 같은 시기에 인조의 또 다른 승은 후궁인 숙원조씨도 정사품 소원으로 승급했습니다. 소위가 된 장씨는 이제 궁궐 내에서 상당한 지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왕후와는 큰 격차가 있었고 인조의 사랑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천육백사십 년 팔월 이십칠일 장씨에게 또 한 번의 승진 기회가 왔습니다. 다시 일품계가 승급하여 종일품 귀인으로 승봉한 것입니다. 귀인은 후궁의 품계 중에서도 최고위에 해당하는 지위였습니다. 왕후를 제외한다면 궁궐 내에서 가장 높은 신분이라고 할 수 있었죠. 이로써 장씨는 귀인 장씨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귀인으로의 승격은 장씨에게 있어서 일종의 위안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왕후가 되지는 못했지만 후궁으로서는 최고의 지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자신이 오를 수 있는 마지막 계단이라는 것도 의미했습니다. 귀인이 된 이후 장씨의 삶에 대해서는 자세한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조용히 궁궐 생활을 이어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조의 총애를 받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는 만큼 화려하지 않은 후궁 생활을 보냈을 것입니다. 인조는 천육백사십구 년에 승하했습니다. 장씨가 삼십 세 되던 해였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궁으로서 장씨는 이제 미망인이 되어 궁궐에서 여생을 보내야 했습니다. 조선시대 왕의 후궁들은 왕이 승하한 후에도 궁궐을 떠나지 않고 계속 그곳에서 생활했습니다. 특히 자식이 없는 후궁의 경우에는 더욱 그러했는데 장씨 역시 인조와의 사이에서 자식을 두지 못했기 때문에 혼자서 궁궐 생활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인조 사후 효종이 즉위했고 이어서 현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장씨는 이러한 왕조의 변화를 궁궐 안에서 지켜보며 살았습니다. 현종 십이 년 즉 천육백칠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 마침내 귀인 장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오십이 세였습니다. 그녀는 예장으로 장례를 치렀는데 이는 후궁에게 주어지는 예우였습니다.
오십이 년의 생애 중 삼십육 년을 궁궐에서 보낸 장씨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인조의 사랑을 받지 못한 채로 긴 세월을 궁궐에서 보내야 했던 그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기록으로는 알 수 없지만 분명 쉽지 않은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장씨가 궁궐에서 생활하는 동안 그녀의 가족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녀의 아버지 장류는 천육백일 년에 태어나 천육백육십사 년에 사망했습니다. 딸이 인조의 후궁이 된 덕분에 가문의 지위가 상승했을 것이고 이는 그의 관료 생활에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머니 한산이씨는 천육백 년에 태어나 천육백육십칠 년에 사망했습니다. 딸을 후궁으로 보낸 어머니로서 그녀 역시 특별한 대우를 받았을 것입니다. 장씨의 언니는 보성오씨 가문으로 시집가서 여섯 아들을 낳았는데 이들 중 여러 명이 과거에 합격하거나 관직에 나아가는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고모가 왕실의 후궁이라는 배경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남동생 장관은 진사가 되어 나름의 성공을 거두었고 그의 두 아들 역시 모두 관직에 나아갔습니다. 특히 큰아들 장진식은 천육백육십 년에 태어나 천칠백삼십오 년에 사망할 때까지 칠십오 년의 긴 생애를 살았는데 이는 당시로서는 상당히 장수한 편이었습니다. 두 번째 남동생 장근은 백부에게 양자로 들어갔지만 그 역시 세 아들을 두고 모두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처럼 장씨의 가족들은 그녀가 왕실의 후궁이 된 덕분에 사회적 지위가 상승했고 이는 후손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귀인 장씨의 삶을 통해 우리는 조선시대 후궁 제도와 여성의 삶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그녀의 간택 과정은 조선시대 후궁 간택 제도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엄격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상간택이라는 복잡한 과정을 통해 후보자를 선발했고 간택된 후에도 이현궁에서의 교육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둘째, 인조의 자의에 의한 간택과 왕후에 준하는 파격적인 예우는 당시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는 인조가 장씨에 대해 특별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결과적으로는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음도 의미합니다. 셋째, 계비 문제를 둘러싼 인조의 복잡한 심리와 결정 과정은 조선시대 왕실의 정치적 역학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인조는 처음에는 계비를 세우지 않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마음을 바꿔 새로운 계비를 간택했습니다. 넷째, 장씨가 인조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기록은 조선시대 후궁들의 삶이 얼마나 불안정하고 외로웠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무리 높은 품계를 가져도 왕의 사랑 없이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삼십육 년간이나 궁궐 생활을 이어간 것은 당시 후궁들의 운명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한번 궁궐에 들어가면 죽을 때까지 그곳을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귀인 장씨는 이천십삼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궁중잔혹사 꽃들의 전쟁에서 배우 이혜은에 의해 연기되며 대중들에게 알려졌습니다.
비록 주인공은 아니었지만 이를 통해 그녀의 삶이 현대에 재조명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역사 속에서 귀인 장씨는 그리 큰 족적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왕후가 되지도 못했고 후손을 남기지도 못했으며 특별한 일화나 업적도 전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러한 평범함 속에서 우리는 조선시대를 살았던 한 여성의 진솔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살았습니다. 왕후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을 때의 좌절감, 새로운 왕후가 들어올 때의 복잡한 심정, 인조가 승하한 후 홀로 남겨진 외로움 등을 모두 견뎌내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이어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귀인 장씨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인물에 대한 호기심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녀의 삶을 통해 우리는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과 경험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받고 싶었지만 사랑받지 못했던 마음, 더 높은 곳을 바랐지만 현실에 안주해야 했던 아쉬움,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했던 그리움 등은 시대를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감정들입니다. 귀인 장씨의 오십이 년 생애는 이처럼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소중한 역사적 자료입니다. 비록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그 나름의 의미와 가치를 가진 한 인간의 삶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귀인 장씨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사 속 인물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과거를 이해하고 현재를 되돌아보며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